안 하잖아. 일주일 된다, 일주일. 약 없다도 뭐 있어요?
약 그릴 때 세 개를 가져오니까 된다, 이거. 오늘, 어, 들어봐요. 오늘은 그냥 갑니다. 근데 다음 주 오면 저거 저 포대하고 다 치울 거예요. 다음 주에는. 겨울에만 저 포대를 쌓아놨는 거예요. 오늘도 빵하고 놔둡니다. 사람이 한 사람 안 와가지고 빵이 조금 남아서 놔놨, 놔놨습니다. 다음 주 되기 전에 아마 다른 데 장소 찾아서 옮겨야 될 거예요. 안 그러면 교회를 찾아오든지 그렇게 하세요. 교회 위치는 그 찾기 쉬운 데 있어요. 순천향병원에 그 가깝기 때문에 순천향병원 모르는 사람 없어요. 그 찾아오면 될 겁니다.
여기 써놓고 가죠.
응?
메모 하나 해놓고 가죠. 메모.
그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굴에 누군가가 어, 지난주부터 누군가가 지금 있, 있는 표시가 나가지고 지금 좀 알린 거예요. 방금 소리를 질러서. 우리가 기도한 동안에 뭐 듣고 있는지 피해 있는데 다음 주 되면 이제 저거 포대 저거 다 뜯어가지고 한겨울에 되면 다시 또 치니까 우리 해마다 저 포대를 봄 되면 뜯거든요. 그거 알린 거예요. 다음 주 중에 장소 새로 골라주길 바래요.